이번에는 합과 차의 식을 같이 사용하는 서술형 문제를 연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분석부터 해 보겠습니다. 밤하늘에 별이 620개가 있었습니다. 별 196개가 새로 뜨고, 새로 뜬 것은 새로 생긴 수니까 더하기겠죠. 377개가 졌습니다. 졌다는 거는 사라진 수니까 빼기겠죠. 밤하늘에 떠 있는 별은 몇 개일까요? 그럼 글식을 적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글식, 처음 별의 수가 있었습니다. 620개겠죠. 처음 별의 수, 거기에다 새로운 별이 196개가 더 떴습니다. 더하기 새로 뜬 별의 수, 그럼 새로 뜬 별까지의 수가 나오겠죠. 두 번째, 새로 뜬 별까지의 합에다가 377개가 졌습니다. 새로 뜬 별까지의 수에다가 별이 졌다는 거는 사라진 수니까 빼기입니다. 진 별의 수 하면 남아있는 하늘에 떠있는 별의 개수가 나오겠죠. 남은 별의 개수. 글식을 수식으로 바꾸어 볼까요? 처음 별의 수 620개가 있었습니다. 더하기 새로 뜬 별의 수 196개입니다. 그럼 모두 합하면 816개가 처음 별과 새로 뜬 별까지의 합의 수가 나오죠. 이 816에다가 이번에는 진 별의 수 빼기 377을 해야겠죠. 그러면 6에서 7을 못 빼니까 받아내림 해야겠죠. 그래서 9가 나옵니다. 그리고 0에서 7을 못 빼죠. 또 100모형을 갖고 와서 10모형 10개로 바꾸어 줍니다. 10에서 7을 빼면 3이고 100모형 7개에서 3개를 빼면 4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새로 뜨고 진 별까지 해서 지금 밤하늘에 떠 있는 별의 개수는 439개입니다. 주차장에 트럭이 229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버스가 135대가 서 있었습니다. 그 중에 183대가 떠났습니다. 떠났다는 거는 사라진 수 빼기겠죠? 주차장에 남은 트럭과 버스는 몇 대일까요? 글식을 써보겠습니다. 첫 번째 식, 주차장에 트럭의 수와 버스의 수 있었습니다. 모두 합하면 주차장에 있는 차의 수가 되겠죠. 여기서 183대가 떠났습니다. 주차장에 있는 차의 수, 떠났다는 것은 사라진 수니까 빼기 떠난 차의 수. 그럼 주차장에 남은 차의 개수가 나오겠죠. 글식을 수식으로 바꾸어 보겠습니다. 트럭 수는 229대가 있었고요. 버스는 135대가 있었습니다. 모두 합해야겠죠. 모두 364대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183대가 떠났죠. 364 빼기 183. 4에서 3을 빼면 1입니다. 10모형 6개에서 8개는 뺄 수 없죠. 100모형 1개를 갖고 와서 10모형 10개로 쪼개어줍니다. 그러면 8입니다. 그리고 100모형 2개에서 1개 빼면 1개가 남습니다. 주차장에 남은 트럭과 버스는 모두 181대가 남았습니다. 그래서 합의 식과 차의 식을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공부해 보겠습니다. 색테이프 658cm가 있었습니다. 그중 284cm를 선물 포장에 쓰려고 잘라내었는데, 잘라내었다는 거는 빼기겠죠. 이 잘라낸 색테이프 중 사용하고 75cm가 남았습니다. 묻는 것은 남은 색테이프는 모두 몇 센티미터일까요? 먼저 글식을 적어 보겠습니다. 처음 길이가 있었습니다. 658cm죠. 처음 색 테이프 길이겠죠. 빼기 선물 포장에 쓰려고 잘라내었습니다. 잘라내었으니까 빼기겠죠. 잘라낸 길이. 잘라내고 처음 남은 길이가 있습니다. 두 번째, 잘라내고 처음 남은 길이에다가 선물 포장에 쓰려고 잘라낸 284cm 중에 사용하고 75cm가 남았습니다. 잘라낸 색 테이프의 남은 길이. 그럼 모든 남은 색 테이프 길이가 되겠죠. 모든 남은 길이. 글식을 수식으로 바꾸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뺄셈식이 먼저 옵니다. 처음 색 테이프 길이는 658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선물 포장에 쓰려고 284cm를 잘라내었습니다. 284. 8에서 4를 빼면 4가 남습니다. 신모형 5개에서 신모형 8개를 뺄 수는 없죠. 받아내림 해야겠네요. 100모형이 5개로 바뀌고 신모형 10개로 쪼개어집니다. 그럼 15에서 8을 빼면 7이 남습니다. 5에서 2를 빼면 3이죠. 그럼 처음 남은 길이는 374cm가 되었습니다. 사용하려고 잘라낸 색 테이프 중에 75cm가 남았습니다. 더하기 75. 그럼 9가 되고 받아 올림이 생겼죠. 그래서 449cm가 남았습니다. 남은 색 테이프는 모두 449cm입니다. 다음 문제. 지웅이는 도서관에 가는 길에 425m를 갔다가 떨어뜨린 물건 때문에 155m를 돌아왔습니다. 돌아왔는데 물건을 다시 찾아 280m를 더 가서 도착을 하였습니다. 그럼 도서관까지는 몇 미터일까요? 글식을 적어 보겠습니다. 도서관에 가려고 처음에 간 길이가 425m입니다. 처음에 간 거리. 그런데 떨어뜨린 물건 때문에 돌아왔습니다. 돌아왔다는 거는 간 거리에서 다시 돌아왔기 때문에 간 거리가 더 줄어들었죠. 그래서 줄어든 수는 빼기입니다.
빼기 돌아간 거리. 그러면 아직 도서관에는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중간에 간 거리가 나오겠죠? 두 번째, 이 중간에 간 거리에서 280m 더 가서 도착하였습니다. 중간에 간 거리 더하기 더 간 거리가 있었죠. 그래서 도착하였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도서관까지의 거리가 됩니다. 글식을 수식으로 바꾸어 보겠습니다. 처음에 간 거리가 425m입니다. 그리고 돌아간 거리가 155m입니다. 빼기 해줘야겠죠. 그러면 0이고요. 자, 받아내림을 하면 7이 됩니다. 그리고 백모형 3개에서 1개 빼면 2가 되죠. 그래서 중간에 간 거리는 270m입니다. 그리고 더 간 거리니까 더 갔다는 것은 덧셈이죠. 새로 생긴 수죠. 더하기 280. 그러면 0이고 5고 받아 올림이 생겼죠. 550m가 도서관까지의 거리입니다. 미터로 물었으니 미터로 대답을 하여야겠죠. 그래서 덧셈식을 두 번 쓸 수도 있고 덧셈식과 뺄셈식을 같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문제를 잘 분석해서 새로 생긴 수, 늘어난 수는 더하기, 줄어든 수, 사라진 수는 빼기로 해석을 하여 덧셈식, 뺄셈식을 잘 선택하여 사용하여야 합니다.